자, 이백일 번을 보시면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연산 세모를, 이게 세모라고 읽을게요. 세모는 자, A 세모 B는 A 합 B 교 A여 합 B야. 그러면 나는 일단 보이는 게 합 B 합 B. 그러면은 A 남아있는 게 교 A여 합 B가 되고요. 그럼 여기가 뭐냐면은 A교 A여니까 누구야? A랑 A가 아닌 부분의 교집합. A와 A가 아닌 부분. 이제 이쯤 됐으면은 스스로 판단이 되셔야 되고요. 이거 지금 어? 벙찐 사람은 반성하셔야 돼요. 머릿속으로 그림 한번 그려보면 되잖아. A랑 A가 아닌 부분은 하얀색. 하얀색과 A인 거 초록색의 교집합은 없지. 겹치는 게 없잖아. 그럼 얘는 공집합, 합집합 B라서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얘는 결국 A 화살표 B는 B구나 라는 걸 안 상태에서 어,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 B로 바뀌네. 그럼 B 화살표 B네. B 세모 B. 그러면 봐라. 얘가 B니까 우리는 B 세모 B잖아. A 세모 B가 B였어. 그럼 B 세모 B가 궁금해. 그럼 여기다가 B를 집어 넣으시면 되죠. B, B, B의 여집합 이렇게. 그럼 B 합 B는 B고요. B 여집합과 B의 합집합은 전체야. B와 전체의 교집합은 B지. 그래서 얘 B 세모 B는 뭐가 된다? B가 된다 라고 우리가 풀어줄 수 있고 답은 이 번 체크하시면 되죠.